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결국은 우리는 다른 이 힘이 관건이죠. 다른 힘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주신 말씀 중에 그 사도행전 1장 8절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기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어떻고 시간표는 어디에 맞춰놓고 그리고 하나님의 전체 이 스케줄을 어떻게 이렇게 정해놓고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지 딱 나오지요. 여기 뜻, 계획, 시간표, 스케줄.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여기에 목표도 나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여기에 이제 이것을 이루는 하나님의 뭣도요? 이 방법도 이렇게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도. 자, 이게 뭡니까? 이게 한마디로 그리스도로 237을 하나님께서 살리고자 이렇게 주신 이렇게 말씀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보여주신 이건 나의 뜻이고 계획이고, 그리고 이것은 나의 그 절대 그 시간표 속에서 돌아가게 돼 있도록 하나님께서 작정해 놓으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것을 놓고 나의 스케줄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것은 나의 절대 목표다. 그리고 방법은 뭐다? 다른 힘, 성령 충만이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그리스도로 237을 살리겠다. 누구를 통하였습니까? 나를 통하여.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진짜 먼저 이 안에서 이거에 대한 절대, 하여튼 이거에 대한 이 말씀, 요거에 대한 절대 가치가 좀 이렇게 발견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가치가 발견됨과 동시에 이 안에서 여러분의 인생, 내 인생에 대한 내 인생에 대한 가치도 이 안에서 좀 이렇게 발견됐으면 좋겠고요. 이 안에서 내 인생에 대한 가치, 그리고 정말로 나의 존재 이유도 여기에서, 그리고 내 인생 절대 목표도 여기에서, 그리고 내 후대에 대한 답도 이 속에서, 내 후대에 대한 답도, 그래서 나의 24시와 24시도 진짜 나의 24시도 바로 무엇을 한 것이냐, 하여튼 24시도 그래서 이것을 놓고 여러분들이 찾아내고 회복되기를 바라고요. 이렇게 그렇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러냐? 여기에서 나의 이것이 나오지 않게 되면 미안하지만 나는요, 자꾸 나도 모르게 다른 것에 기웃거리고 다른 것을 집착하게 돼요. 다른 것을 기웃거리고 다른 것을 집착하게 된다니까요. 왜요? 원래 나에게 있는 창세기 3장, 6장, 11장 것이 3, 6, 11장이 이게요. 이것이 딱 안 나오게 되면 3, 6, 11장 속에서 형성된 나의 자아가 다른 것을 자꾸 기웃거리게 만들고요. 다른 것을 집착하게 만들어요. 거기에다가 뭐까지 플러스가 되냐면 이 배후에서 역사하는 이 사탄, 마귀, 이 귀신의 역사가 이 속에 있는 나를 자꾸 뭡니까? 이렇게 분산하고 혼돈, 뭐 이렇게 자꾸 분열시키고 분산하게 하고 혼돈하고 혼미하게 하고, 그래서 이쪽으로 자꾸 가게 만들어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요, 반드시 요 안에서 나와야 됩니다. 이 안에는요, 이렇게 쫙 써놨는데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요 안에는 1, 3 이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는요, 진짜 1, 3도 들어있고요. 요 안에는요, 진짜 이 다른 힘, 이 8이 이렇게 이제 종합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안에서 요것이 딱 찾아내지는 것을 보고 뭐라고 하냐? 이것을 보고 결국은 oneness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하나님의 시간표와 나의 시간표가, 하나님의 목표와 나의 목표가 그래서요, 이것 보고 하나님과 oneness, 24시가 본래 24시가 회복되었고요. 그래서 하나님과 oneness, 하나님과 with, 이게 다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것을 정말로 누리려고 하게 되면 바로 이 성령 충만, 다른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이 힘을 진짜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받으려고 하게 되면 뭐가요? 집중이 필요합니다. 집중력. 집중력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집중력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집중은 뭡니까? 다른 것 생각과 마음이 분산되지 않고 분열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바랄 수 있는 그런 영적 상태, 그게 집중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근데요, 우리 인간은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이게요, 힘이 있어야 이 하나님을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서밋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중에서 어느 한쪽이라도 좀 뭐하게 되어지면요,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된다니까요. 안 되게 돼 있어요. 안 되게. 우리 이 영혼과 정신과 이 우리 육신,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인데, 요 부분이 영혼과 이 우리 육신이, 이게 정신의 부분, 혼적인 부분이라고 할 때 영혼과 육신이 건강하지 않게 되어지면 안 되게 되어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뭐가 충만해야 됩니까? 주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 뭐가 충만해야 됩니까? 마음과 생각에 주의 복음이. 이해가 됩니까? 주의 복음이 이렇게. 그리고 우리의 육신은 뭐예요? 우리의 육신은 진짜 하나님께서 내주신 이 건강, 자율신경계통에 이게 활력소가 팍팍 이렇게 넘칠 수 있을 만큼 이 건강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 어떻습니까? 내 영혼이, 내 생각과 마음이, 나의 삶이, 내 육신이 한마디로 정상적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계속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계속 이 다른 힘으로 충만돼야 돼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과 oneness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위한 삶이 그냥 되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안 되어지는 삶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
영적 문제. 이게 심각해지면 심각해서 나타나는 것이 뭐냐? 정신 문제. 그래서 이제 완전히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무너져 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버리냐? 인생이 무너지는 겁니다. 육신 문제. 이게 지속돼가지고서 못 빠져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후대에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후대 문제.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부끄러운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볼 때 여러분요, 그렇다고 볼 때 요것을 우리는 이미 이제 복음도 가지고 있고, 맞죠? 가지고 있잖아요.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신분과 권세도 다 회복됐습니다. 다 회복됐어요. 다. 신분, 권세 다 회복되고 복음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도 누릴 수 있고, 맞습니까? 다 누릴 수 있어요. 문제는 하나님을 집중해서 이 다른 힘을 지속적으로 받아서 나의 것으로 누릴 수 있는 그 상태가 되어야 되는데, 그 서밋 상태가 되어야 되는데, 이 서밋 상태로 나를 끌어주는 것 중에 가장 성경적이고 그리고 진짜 받은 것이 어떤 것이냐? 바로 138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깊은 호흡을 하는 겁니다. 아멘. 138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깊은 호흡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지금 138을 붙잡고 이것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두 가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그게 뭐예요? 날마다와 지금 목요일날 하는 이 치유스쿨입니다. 날마다와 요 치유스쿨. 그래서 여러분요, 이게 뭐가 되냐? 이게 잘 하세요. 예배 이전이 되고 이게 예배 이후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으로 예배 이전을 성공시키고 예배 이후를 성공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예배를 성공시키게 되면 우리는요, 7가지 시스템이 이렇게 굴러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짜요. 우리는 이 다른 힘으로 항상 충만하고 넘치게 받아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시간표와 그 스케줄과 그 목표를 하나님의 방법, 여호와의 신에 충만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그 방법대로 이제 우리는요, 그날 그때 그곳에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요. 인생이 다 뭡니까? 내 인생에 가치 있고 존재감 있게, 그래서 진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아멘입니까? 항상 힘있고 행복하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그리고 후대들에게도 정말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 인생으로 우리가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할 때 여러분 이 시간은요, 요 시스템과 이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응답이다. 뭐라고요? 이건 응답이에요, 응답. 응답. 여러분요, 진짜 이 두 가지를 놓고 여러분들 반드시 뭡니까? 치유 서밋, 영적 서밋. 그래서 진짜 기능과 기능 서밋, 문화 서밋까지 다 찾아내서 하나님께 원하시는 237 살리는 행복하고 힘있는 그 지역교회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해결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힘만 넘치게 드리면 끝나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요 두 시스템을 가지고 이렇게 회복되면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이렇게 또 이렇게 아침에부터 멀리 이렇게 뭐 이렇게 어디야? 저 송정 거기까지 갔다가 또 거기서 계속 이렇게 또 뭐 이렇게 뭐 하고 그리고 오다 보니까 좀 몸이 피곤한데 이 시간을 좀 기다렸어요. 호흡하고 말씀 잡고 호흡하고 그 하게 되면 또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지 않겠냐 이렇게 기도하면서 호흡하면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또 말씀도 준비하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신 이 방법이 얼마나 소중하고 완전한 것임을 우리가 이 시간 맛보는 귀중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중요한 응답 우리 가운데 주시고 또 우리 것 되어줄 수밖에 없도록 이 시간을 응답으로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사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이것을 놓고 타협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또 뒤로 미루는, 차선으로 미루는 그런 우리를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푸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그리고 날마다 그 시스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영적 서밋 상태에 이르기까지 늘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축복하며 특별히 이것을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며 또 이렇게 리더자로 쓰고 있는 우리 맹소연 귀한 우리 집사님에게도 힘을 주셔서 먼저 앞서가는 응답을 맛보고 누리며 그 증인으로서 이 시간 인도받게 하옵소서. 믿사옵고 축복하며 그리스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